네, 어제 이 시간에 미리 좀 보여드렸죠. 숨쉬기는 쉽고 침방울은 막아주는 마스크, 오늘부터 판매가 시작됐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승훈 기자, 직접 마스크 사봤나요?
네, 이 침방울 차단용 마스크 오늘 인터넷을 통해서만 팔았습니다. 저도 한번 사보려고 오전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스마트폰과 피씨로 계속 접속을 시도했었는데요. 아, 접속이 되는 듯 하더니 다시 먹통이 되고 한참을 기다려서 장바구니에 제품을 담았더니 또 결제가 되지 않고 아, 수십 번 시도 끝에 결국 구매를 포기했습니다. 업체 측의 얘기론 이십만 장 정도 준비했는데 순간 최대 접속자가 칠백만 명이 넘었다고 하네요. 얇은 마스크를 찾는 사람이 는데다 공적 마스크보다 저렴해서 수요가 폭증한 걸로 보입니다. 이 회사 외에도 세 개 업체가 더 식약처 허가를 받았는데 판매 시기는 아직 논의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일부에선 이 마스크도 공적 마스크처럼 오부제로 해달라 이런 요구도 있는데 일단 식약처는 당분간은 판매를 민간 영역에 둔다는 계획입니다.
네, 마스크는 그렇고 이 대규모 감염에 대비한 훈련 뭘 했습니까?
네, 실내에서 이루어진 모의 훈련인데 화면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요. 이렇게 방역당국과 지자체 또 의료기관이 한자리에 모여서요. 위기 상황을 가정한 협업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수도권의 하루 확진자가 백 명 넘게 속출하고 치료 병상이 부족한 상황에서 어떻게 서로 잘 공조해서 병상을 분배할지 또 응급 환자는 어떻게 돌볼 건지 훈련해서 더 잘 대처하기 위해서입니다. 투석 환자나 임산부, 신생아 같은 특수 환자 병상 부족 상황에도 대비했습니다.
네, 또 코로나십구로 이렇게 우울해지는 거 코로나 블루라고 하죠. 이 심리 상담은 무슨 얘기입니까?
네, 코로나십구로 우울한 기분 겪는 분들 적지 않습니다. 환자나 격리자, 의료진은 말할 것도 없고요. 거리두기가 길어지면서 일반 시민들도 비슷한 증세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앞으로 코로나 블루 고위험군을 상대로 정신의학과 진료와 연계된 심층 상담을 해주기로 했습니다. 다음 달부터는 숲을 통한 치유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국민들에게 기쁨을 줄 수 있는 온라인 문화 공연 같은 것도 마련할 계획입니다. 아, 지금 제 뒤로 입간판이 있는데 닷새 뒤부터 시행이 되는 전자출입 명부제 관련 안내입니다. 오늘 백 번째로 열린 중대본 회의에서 이 내용이 특히 강조됐는데 십 일부터 유흥주점이나 노래방 같은 고위험 업종에 갈 때는 큐알코드로 본인 인증해야 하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에서 KBS 뉴스 이승훈입니다.